안녕하세요. 한 달 직접 신어보고 소개하는 발 안 아프고 코디 너무 쉬운 샌들 10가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29cm W컨셉에서 제일 예쁜 샌들만 골라왔어요. 첫 번째 이 제품은 극극극 가성비 제품이에요. W컨셉에 입점된 H&M에서 구매했는데요. 가격이 19,900원. 가성비 무엇? 영상 찍는 지금은 재고가 있는데 올라가자마자 품절될까봐 걱정이에요. 이 크로스밴드가 발등을 안정감 있게 잡아줘서 슬리퍼 샌들 신으시면 발목 아프셨던 분들도 걱정 없이 신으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 이 제품은 페이크 레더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소가죽처럼 고급스러워서 더 놀랐던 제품이에요. 특히 이 카멜 컬러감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 톤은 뉴트럴 컬러감 코디할 때 포인트 주기 좋은 색감이고요. 또 이런 슬리퍼 형태는 캐주얼한 아웃핏에만 어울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골드 버클 덕분인지 feminine한 스타일에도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신었을 때 걱정한 부분이 이 발등 안쪽 크로스 부분에 살이 쓸릴 때가 있거든요. 근데 비교적 가죽이 부드러운 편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이드 바지를 입었을 때 앞코 부분만 보이거든요. 정말 고급스럽지 않나요, 여러분?
두 번째, 예쁜 샌들 중에 가장 편했던 신발이 바로 요거예요. 로우플로우 제품이고요. 가격대는 쿠폰 쓰면 10만 원 이하 가성비 제품입니다. 실제로 착화 사진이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아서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근데 아이보리 컬러감의 샌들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찾기가 어려워서 구매했는데 실제가 훨씬 고급스러웠어요. 무엇보다 부드러운 소가죽에 안정감 있는 굽, 발등과 양 사이드를 편안하게 잡아주는 쉐입, 바닥면의 쿠션까지 오래 신어도 발이 전혀 아프지가 않았어요. 특히 직장인 중에 무조건 편하면서도 여름 출근룩에 두루두루 잘 어울릴 만한 샌들을 찾으셨다면 무조건 이거 추천해요. 한 달 동안 룩북 코디하면서 이 신발 안 어울리는 코디를 본 적이 없거든요. feminine한 스타일의 원피스나 스커트랑도 찰떡으로 어울리고 청바지, 슬랙스 할 거 없이 무난하게 매치하기 좋아서 활용도 최고. 세 번째, 90년대 클래식 무드를 제대로 표현한 에어프 제품입니다. 이 제품 선택한 이유는 이 옆 라인이 주는 분위기 때문이었는데요. 앞에서 보면 되게 디자인 심플해 보이잖아요. 근데 옆 라인이 남달라요. 바닥이랑 평행하게 발의 양 사이드를 감싸는 디자인이 예술이었어요. 클래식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환장할 만한 디자인입니다. 코디하면서 실제로 손이 많이 갔던 신발 중에 하나기도 하고요. 늘어남 없는 제법 단단한 소재로 발이 좀 아플 것 같긴 했는데 실제로 받았을 때 신어보니까 오, 괜찮은데? 근데 이거 신고 15분 정도 아스팔트 길 걸으니까 발 아프더라고요. 상품평을 보니까 발 아파도 신겠다는 분들 꽤 있으시던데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한 달째 그냥 신고 있어요. 이게 발목은 얇아 보이면서 종아리까지 길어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포기해. 스커트나 반바지 같이 다리 라인이 많이 드러나는 옷이랑 매치도 좋았고요. 슬랙스나 와이드 청바지에도 요거 신으면 또 여리한 분위기가 딱 나더라고요. 하객룩으로도 완전 강추. 네 번째, 여름에 실버 컬러만큼 코디하기 쉬운 색이 없어요. 타크트로임의 제품입니다.
작년에도 한참 휩쓸고 간 리본 디테일인데요. 올해도 여전한 인기 맞아요. 유광의 밝은 실버 컬러라 심플한 옷에 포인트 주기 좋고 푹신푹신하고 넓적한 바닥면에 두 번 발등을 감싸면서 뒤꿈치까지 잡아주다 보니 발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가볍게 데일리 룩 입을 때 쪼리 대신 조금 더 신경 쓴 느낌으로 신기 좋을 거고요. 발볼이 넓어 보이는 디자인 같아서 걱정했었는데 막상 신으니까 그렇지 않았고요. 리본 역시 생각보다 착용했을 땐 별로 튀지 않았고 와이드 바지랑 매치하면 끝에만 살짝 리본이 보이니까 너무 소녀 같거나 러블리해서 고민하셨던 분들도 무난하게 신기 좋을 거예요. 다섯 번째, 한 달 만에 받아서 열받았지만 받자마자 이뻐서 봐준 For Your Eyes Only 제품입니다. 붉은기 없이 buttery한 스웨이드 컬러감에 빈티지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가 있어서 산 건데 실제로 제가 생각한 이미지 그대로가 와서 화가 풀렸달까? 어떤 옷이랑 코디해도 내추럴한 무드로 만들어주는 마법이 있어서 최근에 진짜 코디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굽은 거의 있는 듯 없는 듯하고 바닥면이 말랑해서 발이 진짜 편했어요. 정장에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에도 잘 어울려서 직장인들에게 진짜 유용할 거예요. 가격대는 20만 원 언저리대여서 조금 비싼 편인데 천연 가죽 느낌이 제대로 나는 고급스러운 퀄리티라서 돈 안 아깝더라고요. 여섯 번째, 클래식한 무드 좋아하시면 무조건 추천하는 에델나인 제품입니다. 최근에 하객룩 준비하면서 가장 유용하게 신었던 신발이에요. 발등이 많이 안 보이면서도 민페이스도 있는 화이트 샌들은 또 살짝 피했거든요. 특히 가격이 너무 착해서 강추해요. 이 샌들이 69,000원. 화이트, 블랙, 골드가 섞여있는 제품이라 고급스러우면서도 은은하게 튀는 거 아시죠? 뭔가 코디에 포인트가 없다 싶을 때 선택하면 좋아요. 발등을 부드럽고 편하게 감싸주면서 바닥면에 쿠션도 있고 발볼까지 좀 넉넉하게 나와서 신을 때마다 이거 진짜 편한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정장 많이 입으시는 고쟁이들에게 강추합니다. 일곱 번째, 아까 에어포 샌들이 마음에 들어서 바로 골드 컬러까지 구매했어요. 블랙도 활용도 높았는데 골드는 더 미쳤더라고요. 가죽도 블랙보다 훨씬 부드러운 편이라 발도 훨씬 편했고요. 옷을 입고 나올 때마다 이 신발이 너무 신고 싶어서 찾느라 힘들었어요. 골드지만 무광에 가까워서 안 어울리는 컬러감이 없었고요. 요 사진 모델분 코디랑 분위기가 딱 마음에 들었는데 실제로 착용하니 엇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힐이 높은 편도 아닌데 희상아리만큼 종아리가 길어 보이고 발등도 얇아 보였어요. 묘하게 섹시한 느낌까지 있어서 이번 샌들 편에서 최애하는 디자인이 요거예요. 이 제품의 단점은 벌써 살짝 스크래치가 생겼습니다. 편한 신발 중에 가장 여리한 신발 바로 요거예요. 앱토 제품인데요. 제가 앱토 제품을 작년에도 2개나 구매했었더라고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여기 브랜드가 편하면서도 여리한 무드의 제품이 많더라고요. 데일리하게 신기 좋으면서도 가격대가 만만해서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예요. 3cm의 플랫폼 디자인으로 역시 보는 것처럼 정말 편했습니다.
발볼이 여유롭게 나와서 양말이랑 매치하는 것도 좋고요. 둔탁해 보일 수도 있는데 또 스트랩 부분은 얇게 나와서 신었을 때 그렇게 둔해 보이지 않죠. 보는 것보다 신었을 때가 더 예쁜 느낌이랄까? 전 꽤 넓은 와이드 린넨 바지 매치했더니 살짝쿵씩 보이는 이 얇은 스트랩이 여리여리해 보였습니다.
이 신발 제가 왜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지 아시겠죠? 아, 근데 약간 요 신발의 단점이 있네요. 뒤에 여기가 약간 쫄려요. 근데 괜찮아요. 어우, 잘 만들었다.
남은 두 제품은 발이 편한 편은 아니지만 특별한 이벤트 날 신고 싶은 샌들이에요. 아홉 번째, 다리가 진짜 얇아 보이는 러브듀이의 스트랩 샌들입니다. 전 발목의 이 스트랩 위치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이 스트랩 위치가 너무 위에 있으면 종아리가 짧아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샌들처럼 스트랩이 아래에 있으면 종아리부터 발목까지가 더 길어 보여서 비율이 좋아 보여요. 발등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디자인은 사실 신으면 좀 불편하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리 기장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확실히 있어서 각선미 뽐내고 싶은 분들에겐 강추해요. 조금 헐떡거리고 발볼도 넓지만 굽이 안정적이어서 특별한 날 신기 좋을 것 같아요. 붉은기 없는 라떼 컬러감이라 어울리는 색감이 많다는 것도 장점. 10번째, 발볼 이렇게 좁은 샌들은 처음이야. 예쁘기만 한 샌들 러브어스유 제품입니다. 태어나서 본 신발 중에 발볼이 가장 좁은 제품. 발부종이 심한 날은 발이 아예 안 들어가는 샌들. 발바닥이 너무 미끈해서 미끄러질 것 같은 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디마다 자꾸 손이 가서 미치겠는 샌들이에요. 이렇게 와이드 바지에 리본 아코가 살짝 나와주는 게 왜 이렇게 로맨틱하고 예쁜 건지, 이걸 추천해야 해 말아야 해 하지만 저처럼 예쁘면 잘 참는 스타일의 분들도 계시니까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제가 보여드린 10가지 샌들은 제가 거의 2주 동안 고르고 고른 샌들들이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짬밥 어디 안 간다고 코디를 잘해서 강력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코디 유튜버다 보니까 신발이랑 코디가 잘 어울리는 샌들을 너무 잘 알거든요. 아무리 샌들이 예뻐도 코디에 안 어울리는 샌들이 있고 별론데 코디랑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샌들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골랐으니까 나갈 때마다 신발 뭐 신어야 되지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유용하실 거예요. 그럼 또 다음 주에 봐요. 안녕.